예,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시고 본인이 십자가에 죽으실 것이 가까워오는 그런 때에 계속해서 교훈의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말씀은 성전을 가지고 먼저 이야기가 시작됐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되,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니까 얼마나 예쁘게 꾸미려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한국교회도 교인들이 어려운 중에도 뭐 교회당을 지을 때라든지 하나님께 뭘 드린다 할 때는 힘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나쁜 일도 아니고 귀한 일이죠. 그런데 이제 주님께서는 지금 영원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영원의 관점에서 평가하는 것, 다시 말하면 시간의 테스트를 견딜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하는 겁니다. 그 성전은 아닙니다. 왜? 성전은 돌로 만들어도 시간이 지나면 무너질 날이 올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돌로 만든 것은 그게 오래 가라고 그렇게 한 거죠. 우리나라는 돌 문화가 좀 약하고 나무로 된 문화입니다. 그래서 건축물도 주로 목재로 금강송이든지 하는데 나무는 아무래도 좀 오래 가지 못하죠. 그래서 뭐 천년, 이천 년 된 그런 건축물 같은 게 잘 없습니다. 돌로 지어야 오래 가니까요. 그러나 돌도 마찬가지입니다. 돌로 지은 것도 시간이 지나면 쇠락하게 되고 무너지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아주 멋있게 화려하게 지어진 것을 보고 자랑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보호를 더 이상 하지 않기로 하셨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운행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장사 속으로 또 강도의 굴레를 만들었다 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만민이 기도하는 장소가 아니라 그냥 종교적인 의식만 계속해서 진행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지금도 로마에 가면 바티칸에 아주 베드로 대성당이라고 아주 잘 지어놓은 건물이 있습니다. 우린 그런 건물을 볼 때마다 와 하고요. 스페인에 가면은 지금 백 몇십 년째 아직까지 짓고 있는 그런 가우디라고 하는 세계적인 건축 설계가가 만들고 한 그런 건물들이 있습니다. 그냥 보면 저절로 입이 딱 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한 건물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떠나는 건물, 곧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는 건물은 별로 의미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고 우리가 지금 보고 누리고 하는 모든 것 가운데 시간의 테스트, 시간이 지나가도 변치 않는 것이 있고 시간이 지나면 그냥 사라지고 퇴락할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돌로 만든 성전은 시간이 지나가면 사라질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성전을 세우려고 오셨습니다. 그 성전은 바로 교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세우신 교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는 영원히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그 마음의 구주로 모신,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그런 성도들의 모임이 건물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한국교회는 예배당을 짓는 일에 아주 열심히 있어서 교인들이 예배당 지을 때는 자기 집도 팔기도 하고 빚을 내서도 헌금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건물이 아닌 인간의 영혼, 인격으로 지어지는 성전을 놓고는 우리가 그만큼 열심을 못 냈던 것 같고요. 그 예배당 때문에 성도들 간에 서로 다투고 하나님께서 저것은 사라질 것이라고 한 그것을 가지고 영원한 것을 망치는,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이야기하지만 저희 교단을 세우셨던 한상동 목사님은 부산 초량교회 담임 목사님이었고, 그 한국교회 여러 가지 신사참배 문제로 분열의 위기가 왔을 때 교인들의 뭐 팔, 구십 퍼센트가 하나님 목사님 다 지지하고 또 합동 환원하는 그런 과정 중에 어려움이 있을 때 다 자기를 지지해서도 자기를 지지하지 않는 교인과 싸우지 않기 위해서 싸우지 않기 위해서 다 포기하고 포기하고 그냥 빈손으로 나왔습니다. 왜? 보이는 예배당 건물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교회가 더 중요한데 그 건물 놓고 건물 그 소유권을 놓고 교인과 교인들이 다투는 것이 옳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세월이 지나 보니까 한 목사님 포기하신 것이 사라진 것이 아니고 그냥 초량교회는 지금 그대로 부산에 다 있습니다. 그 건물이 여전히 하나님 것이고, 물론 뭐 우리의 생각이 약간 달라서 헤어졌지만 만약에 그 건물을 놓고 다투고 분쟁하고 했더라면 교회는 아주 큰 상처를 입었을 것이고 뭐 세상 사람들의 욕을 얻어먹을 것이고 뭐 그렇게 됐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항상 보이는 것, 드러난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 영원한 것이 더 중요하고 그 영원은 어디까지 가느냐? 최후의 심판과 심판 이후의 영원 세계까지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 시간의 테스트, 시간이 지나가도 변치 않는 것, 영원한 것에 관한 말씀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입니다. 우리는 그 영원한 가치를 붙들어야 됩니다. 우리의 육체는 쇠하지만 우리의 영혼은 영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체보다 영혼을 더 귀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육체의 것을 위해서 영혼을 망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육체의 정욕이라든지 육체의 어떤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다 쇠합니다. 아름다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체의 아름다움을 꾸미려고 할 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이 아름다워지도록, 그것이 영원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연구하고 공부하는 일에 힘을 써야 합니다. 저는 고등학교 시절에 수학을 참 좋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국어와 수학을 좋아해서 국문과를 갈까 수학과를 갈까 고민했습니다. 저는 국문과를 선택했지만 수학을 너무 좋아해서 대학에 들어가서도 수학 책을 보고 수학 잡지를 사보고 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 지나갑니다. 지금은 뭐 구구단 정도, 구구단 정도는 사용하지만 그 외에 무슨 미분이나 적분이나 삼각함수나 그런 건 잘 기억도 안 나고 별로 쓸 일도 없습니다. 왜? 그것은 이 세상의 학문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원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이고 유치부부터 시작해서 교회에서 늘 살았습니다. 저도 이제 육십넷입니다. 그런데 저기 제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그 말씀이 아직까지 유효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말씀은 변치 않는 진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변치 아니하고 영원한 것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야 됩니다. 이 변치 않는 진리와 그리고 거짓 진리가 있습니다. 거짓 진리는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거짓된 것이 드러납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말씀 누가복음은 바울의 제자였던 누가가 쓴 책입니다. 이천 년이 지났지만 아직까지 여전히 변치 않습니다. 최근에 그 정명석이라고 하는 이단이 나와가지고 얼마나 많은 여성들을 희롱하고 그리고 속이고 했는가가 드러났습니다. 저는 그 팔십 년대 초에 제가 신학대학원 다닐 때 대학에서 그런 운동이 일어나서 그 빠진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 노력도 많이 하고 건져내기도 하고 그리고 위협도 받아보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말해도 안 들어요. 아무리 말해도 안 들어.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안 들으니까. 지금 생각하면 우리 식으로 그냥 머리, 머리 끄댕이를 끌고 와서라도 어떻게 했어야 되는데, 그래 뭐 다 나이가 들고 성인이고 하니까 말 안 들으니까 그래 이제 뭐 빠이빠이 하자. 그럼 니는 네 길로 가고 난 내 길로 가자. 그러는데 여러분 삼, 사십 년이 안 지나서 삼십 년, 사십 년이 안 지나서 그 거짓된 정체가 다 드러났습니다. 박태선 장로, 전도관 얼마나 한국을 흔들었습니까? 그러나 그가 죽자 그의 추악한 모습이 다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뭐 신천지 이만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고 통일교, 애천교 다 그렇습니다. 왜? 참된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간의 테스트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진리는 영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저와 여러분이 지금 듣고 배우고 하는 이 성경의 가르침이나 교리는 뭐 일, 이십 년 된 그런 게 아닙니다. 일, 이백 년 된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가르친 그때부터 이천 년을 지나와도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걸 늘 기억해야 됩니다. 왜 우리가 전통적이고 정통적인 신앙에 대해서 하냐? 그것은 시간의 테스트를 상당히 이겨낸 것입니다. 시간 테스트를 이겨낸 것입니다. 성 베드로 대성당을 지을 때 그 뭡니까? 속전, 그죠? 그 돈 내면 천국 영간다 그런 주장 지금 하지 않습니다. 그것 때문에 종교개혁이 일어났죠. 면죄부. 아무도 캐톨릭에서 면죄부 주장하지 않습니다. 왜? 그 가르침은 잘못된 가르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간의 테스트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미혹하는 자들의 미혹을 그 말이 그 당시에 무슨 그럴듯하고 표적을 보이고 하더라도 여러분 넘어가지 않고 이 가르침이 얼마나의 세월을 견뎌온 가르침이고 이 가르침이 영원히 갈 것인가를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죠? 제가 그 어느 교주, 영생교 교주 조희성이 마산역 앞에서 전도하는 사람 만나서 제가 막 논쟁하는데 영생교, 영생교, 딴 말하고 내가 물었어요. 당신들 영생을 주장하는데 그럼 조희성 씨는 안 죽느냐고. 이렇게 대답을 잘 못하더라고요. 저희 가만히 안 죽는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저한테. 그래서 내가 웃으면서 그분 죽으면 주께로 돌아오시기 바란다. 죽었습니다. 어떻게 지가 안 죽습니까? 인생이 다 시간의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분별해라. 언제 이런 일이 있습니까? 하니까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끝은 아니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민족주의죠. 지금 민족주의가 많이 났습니다. 소련 연방이 민족을 따라서 다 나뉘어졌습니다. 중국도 조만간 그렇게 될지 모릅니다. 저는 동북아를 볼 때마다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있는데 한국과 일본과 중국이 만약에 마음을 맞춰 산다면 아주 강력하고 부강한 경제 공동체가 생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왜 안 됩니까? 민족주의 때문이죠. 한국 민족은 일본 사람이 싫습니다. 중국 사람이 싫습니다. 중국 사람도 한국 사람 무시합니다. 일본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민족 감정이라는 게 뿌리.
말세가 될수록 그것이 더 강해질 것입니다. 그거 없으면 좋은 나라 될 줄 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은 사실은 민족이 없는 나라였습니다. 전 세계에서 이민이 온 사람들을 만들어서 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의 위기도 이 민족주의입니다. 흑인과 백인이 서로 다투기 시작하고, Spanish와 아시안이 서로 다투기 시작하고. 왜? 왜 그런 일이 생길까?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더 유익한데, 그것이 하나님 예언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민족끼리 서로 다툴 것이다. 민족 민족 대항할 것이다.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그럼 지진 지금 뭐 튀르키예, 시리아, 일본의 고베 지진, 우리 시대에만 해도 얼마나 많은 샌프란시스코 지진, 큰 지진들이 있었습니까? 큰 지진의 소식이 있습니다. 또 뭡니까? 기근과 식량난 때문에 난리가 났죠. 어떤 분들은 중국이 두 끼 먹다가 세 끼 먹기 시작하면서부터 전 세계 기근이 났다 그렇게 말한 분도 있습니다. 중국이 좀 경제적으로 발전하니까 옛날에는 하루에 두 끼만 먹었는데 이제 세 끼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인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식량은 그렇게 빨리 정산되지 않으니까. 그래서 옛날에는 미국이 잉여농산물이라 그래서 땅이 너무 넓고 농사를 너무 많이 해서 그 남은 걸 어떻게 팔아치울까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그것이 식량 무기가 됐습니다. 딱 미국이 만약에 틀어지면 끝납니다. 이번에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우크라이나가 전 세계 밀곡창입니다. 밀. 전쟁 때문에 밀 생산을 제대로 못하니까 아프리카가 난리가 나버렸어요. 아프리카가 식량을 수입하기 때문에. 그 마지막 때가 왔다는 거죠. 전염병. 여러분 기억나시죠? 메르스, 에볼라 하다가 이제 뭐 이번에 코로나. 코로나 어떻게 생각하면 감기, 약간 독한 감기 같은 건데도 그냥 뭐 전 세계가 삼 년 동안 뭐 경제적으로 뭐 완전히 흔들어 버렸습니다. 그 뭘 합니까? 무슨 말입니까? 아, 이게 지금 끝이 다 가는 거 가고 가는구나. 그럼 그 다음 말씀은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순교하는 일이 있다고 하는데, 박해와 순교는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이십일 세기만큼 순교자가 많이 나는 시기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 편하게 살고 있어 그렇지. 북한, 중국, 이슬람권, 초대교회보다 지금 더 많은 순교자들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지역적으로 나뉘어져서 그렇지. 여전히 이슬람은 예수 믿는다고 형제가 죽여버립니다.
비극적인 시대입니다. 어떻게 됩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리를 붙들고 있으면 그런 위기의 상황 가운데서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겠다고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렵죠. 요한계시록을 가르치면서 교인들을 두렵게 만들어서 그 두렵게 만든 사람들이 옳은 것 아닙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두렵게 만드느냐? 자기 따라라고 하는 겁니다. 정명석이, 이만희, 요한계시록 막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을 두렵게 만들어가지고 자기를 따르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게 거짓된 자들입니다. 물론 두려움이 오지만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어떤 난리가 와도 내가 너희를 지키고 보호한다. 그죠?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 인내로 너희 영혼을 구원할 것이다. 나를 믿고 견디면 된다. 왜 이런 말씀을 그러면 겁나는 말씀 미리 하십니까? 위기가 왔을 때 두려워하지 말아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가 온 소망의 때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영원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 믿음은 천국까지 가져갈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움 가운데서도 오히려 서로 사랑하면 우리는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사랑은 두려움을 이깁니다. 그리고 소망 가운데 주님의 재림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환난의 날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기근이나 지진이나 전염병이나 이런 것을 볼 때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아, 우리 예수님 오실 때가 다가오는구나. 우리 믿음으로 이때를 잘 견뎌야 되겠다. 세상 사람들은 코로나 하면 두려워하고 지진하면 두려워하고, 그렇지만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우리의 안전은 튼튼한 건물도 아니고 좋은 병원이나 의사도 아니고 우리의 안전은 오직 주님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한 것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 저는 주보에 나온 대로 오늘 경주와 내일 부산에 출장이 있습니다. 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